다음 문제. 우리 로그 부등식을 만족한 정수 x의 개수인데 로그 부등식 할 때 항상 강조하는 거 뭐부터? 진수의 범위. 그래서 첫 번째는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이고 x 플러스 팔도 영보다 크다 보니까 첫 번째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야 얘들아. 그치? 자, 두 번째 어, 밑을 만족시켜줘야 되니까 삼의 일 이 로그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은 뭐라고 표현해도 될까? 마이너스의 로그 삼의 삼 마이너스 로그 삼의 x 플러스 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맞아? 다 밑이 삼인 로그로 뭐 바꾸지 뭐. 자, 마이너스 일 뭐하고? 튕겨 나오고요. 그치? 다 마이너스 있네. 풀, 풀, 풀. 부등호 방향 어떻게 해줘? 바꿔주지 뭐. 맞나요? 그럼 이는 올라가면 결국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의 제곱, 얘네들은 곱해야 되니까 로그 삼의 삼의 x 플러스 팔. 자, 여기서도 주의 한번 해 얘들아. 뭘 주의해야 되냐면 뭐 주의해야 되겠어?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에 있는 x 플러스 이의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십사인데 부등호 방향 그대로 해야 얘들아. 등호 취할 때는 상관없는데 부등호 취할 때는 밑이 영과 일 사이인지 일보다 큰지 확인해 반드시. 그러면 x의 제곱 사 엑스 넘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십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어, 플러스 x. 그러면 결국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즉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오와 사 사이 이렇게 되겠지? 근데 우리가 원하는 값은 이렇게 공통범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보단 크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사까지 맞나? 그래서 이렇게 몇 개? 여섯 개. 여섯 개.